안녕하세요. 하이카중고차안재현팀장입니다. 오늘 1분 중고차 추천 차량 현대 그랜드스타렉스밴 5인승 오토 럭셔리 모델입니다. 2012년형 18만 7천 킬로고요. 현재가 690만원으로 전국 최저가입니다. 사고가 크거나 키로수가 20만 넘는 차량은 배제했습니다. 그 중에서 가성비 좋은 차 골라봤습니다. 현재 은색이고요. 상품화 광택 완료되었습니다. 글라스밴입니다. 쪽창문 장착되어 있고요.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오토 차량입니다. 실내도 사용감 적고 깨끗합니다. 엔진은 깨끗하고요. 18만 7천 킬로입니다. 핸들 리모컨 들어가 있습니다. 가죽 시트 사용감은 분명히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에어컨, 오토미션 들어가 있고요. 뒷좌석은 깨끗합니다. 충전 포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습니다. 휠 흠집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남았습니다. 전동 사이드미러 들어있고요. 후방 감지기 들어가 있습니다. 적재함 큰 흠집 없이 사용감은 있지만 흠집 자체는 없습니다. 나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습니다. 성능 기록부입니다. 현재 차량 튜닝 특별 이력 용도 변경 전혀 없고 교환은 있습니다. 운전석 앞엔다, 운전석 뒤엔다, 트렁크 교환 있고요. 사이드 멤버 약간의 부식이 있습니다. 하부는 미세누유나 누유 없이 올 양호 차량이고요. 현대 그랜드스타렉스밴 5인승 오토 차량 추천드렸습니다. 인기 좋은 글라스밴에 쪽창문 달려있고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690만원에 12년식 오토밴이면 굉장히 저렴한 거고요. 요즘 스타렉스 5밴이나 3밴이 가격대가 높기 때문에 가성비 좋은 차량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 어차피 화물차 업무용 차량이기 때문에 금액적 부분이 더 중요하신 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이 차에 대해서 궁금하시거나 알고 싶으신 분은 댓글이나 전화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